안녕하세요. 헤어를 디자인한 남자 석삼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스모키한 애쉬그레이 염색이에요. 고객님 같은 경우는 태어나 처음으로 염색을 해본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평범한 색보다는 뭔가 특별한 컬러를 원하셨어요. 하지만 처음부터 튀지 않기를 바라셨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래서 처음부터 튀지 않으면서 유니크한 컬러인 스모크 애쉬 그레이를 해드리기로 했어요. 두피에 큰 자극을 주지 않기 위해 탈색은 한 번만 진행을 했고요. 모발 쪽 먼저 탈색을 진행하고 시간차를 두어 두피를 연결해 줍니다. 대신 한 번의 탈색으로도 만족할 결과를 얻기 위해 모발 쪽은 9% 산화제, 두피는 6% 산화제를 사용하였습니다. 스모키한 느낌의 애쉬 그레이를 할 거여서 탈색 후 노란 색감이 너무 많지 않도록 하는 게 관건이에요. 그래야 색이 빠지면서도 예쁜 애쉬 그레이의 느낌을 연출할 수 있거든요. 어때요? 탈색 한 번만 뺐는데도 노랑노랑하지 않고 색이 아주 잘 빠졌죠? 두피 역시 시간차를 두고 뺐는데도 탈색이 아주 잘 됐네요. 탈색을 할 때도 두피가 상하지 않도록 하는 게 매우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스모키한 느낌의 짙은 애쉬그레이 염색까지 모든 과정이 끝났습니다. 조명빛에 따라서 푸르스름하면서도 짙은 애쉬그레이 느낌의 색이 보여지죠? 전체적인 길이감은 괜찮다고 하셔서 뒷머리 라인과 옆머리 쪽 위주로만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뒷머리 쪽은 뒤통수의 볼륨감을 입체적으로 살려주기 위해서 상고 느낌으로 컷을 해주고 잔머리 라인까지 깔끔하게 정리를 해줍니다. 옆머리는 완전 투블럭 느낌을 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뒷머리와 옆머리가 연결되는 부분을 그라데이션 시켜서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주어야 해요. 그러면서 옆머리는 구렛나루 라인을 잘 살려 가볍게만 정리를 해줍니다. 그럼 두상도 예쁘게 살아 보이고 옆머리는 투블럭스럽지 않은 자연스러운 스타일을 연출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끝쪽으로 자칫 뭉툭해 보일 수 있는 부분은 가볍게 질감 정리를 살짝 해줍니다. 부분 부분 전체 모발의 질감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디자인을 완성을 해주어야 해요.
지금까지 스모키 애쉬그레이 염색 시술 영상 보셨고요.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 감사드리면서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